이럴고?
가봐. 윌라드 노린다.
나이스.
그래, 잘하고 있어.
나이스.
나머지 둘은 어딨지?
어야 어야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거기 있구나.
작품이 멋지네.
나 핵포이다 핵포이다 핵포이다.
<laughs> 예고된 죽음. 이거 던져주면 좀 위험하지 않냐? 얘네 내가 말했지만 근, 근접에 매우 취약한 원딜들이야.
좀 뺐다. 아니, 딱 날아갈 때 칼침 꽂을 줄 알았는데 칼침을 안 꽂더라고.
내 몸으로 딜러는다.
안 되지. 패스.
아니, 리사 대 리사야? 아, 헷갈려.
응.
약속 못 지켰어, 미안해.
버텨라. 윌라드 물었어.
일로와.
올.
적절한 행동이었어.
해봐. 잘 가고.
쫄아서 샤드도 안 박네, 이.
나이스.
오.
날려요, 윌라드.
안돼.
뭐하냐?
아우, 리사, 그걸 헷갈려. 누구 건지.
아니, 이거 색깔을 좀 구분하게 해줘야 돼, 이 게임도. 오버워치처럼. 십 년째 얘기하고 있다고, 이거.
아이고.
너 뭐하냐? 아! 아, 힐 줬어.
왜 이렇게 스펠이 저렇게.
낑긴네. 너 자꾸 나한테 뭐 할래?
영동방네 결국 씨.
루이스 배달.
라이언, 라이언 개피.
하지만 우리 자네트도 배달이 되고 있다는 거.
아이.
라이언 개피.
하개핀데 이거. 아이씨.
실베 그거 맞아?
어.
그거 맞아?
맞아.
맞아.
나이스.
나의 판단 완벽했어.
뭐하냐? 아이.
내가, 내가 리사 쌈밥 있는데. 아, 근데 민트 초코 조합 아닌데 잘 되네. 바이바 막았지롱. 어떨래? 어쩔래?
아, 쇼를 하네 진짜.
어이씨, 이걸 이렇게 반응해?
작품이 멋지네.
아이씨! 어, 오우.
와우!
기사 나온다.
나가서 해봤자 궁디겠지.
힐 좀 주고.
아이씨, 더블 핵펀인 줄 알았더니 더블 <laughs> 로즈요 당했네.
딩동댕동 딩동댕동 힐.
이거는 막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 자네시랑 막아본다. 어이구.
아니 다 글로 갈 것 같아요. 아, 다
아이, 궁 너무 잘못 썼다. 원딜 라인 하나도 안 돼.
어차피 내 거 맞아도 데미지도 안 들어가. 한 대 한 이십 씩 들어갈걸. <laughs> 홀딩.
때려줘.
됐어.
나이스. <laughs> 어, 야, 야, 잘 잡네.
오, 라이언.
너 날아간다. <laughs>
정말 소리가 아름다운 소리야.
레전드네 진짜.
그래, 잘하고 있어.
개웃기네.
<laughs> 내 몸 해가지고.
누리호. 이 정도면 반응 속도가 아주. 손 뗐는데?
리사님 립 뛰시면 안 되죠.
립, 립경찰 왔다. 립경찰.
<laughs> 와, 리사 서열 정리한다.
루스 나와서 이제 낙공 쓰겠다 이거 딱 봐도.
작품이 멋지네.
핵폰 핵폰 맞았는데 피가 피가 왜 풀피임?
립 물러 간다.
오, 야 이거 아 관, 어 재밌는 거 하네 얘. 하나 더 왔지.
<laughs> 라이언.
개고통 당하네.
아, 그냥 블로킹 당하는데 블로킹 당해 계속.
자네 죽겠다 이거.
됐냐? 아 진짜 분캐 당했다. 뭐하냐? 이게 핵펀이야 지금?
작품이 멋지네.
아, 딸핀데.
한 명 딜러 가는 게 맞는데 저기 이런 식으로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
한 명만 누가 가져야 되겠다.
응, 됐다. 잡았다. 아, 뭐. 아이, 리사가 자꾸 살려내.
<laughs> 리사 거의 부두술사야 진짜. 농담 아니라. 죽, 죽을 만한 거 겁나 잘 살려. 이게 어딜.
나왔냐? 영동 써. 일로와. 알려줄게. 야, 너 같이 오면 안 되지? 오오오오, 영동 잡기!
예. 음.
이럴 힐 줄갱.
수가 땡겨졌으면 잡았는데. 아, 센터는 약간 그쪽을 봐야겠다.
수업 이렇게 땡기면 있을까? 땡기네.
응, 땡겨.
아이, 잘하면 안 돼.
거의 다 왔어. 아이고!
딱지?
잡냐, 저거? 미사가 또 살려냈어?
쟤 진짜 이 무드술사야. 농담이 아니라.
에이씨.
수호는, 수호 왜 못 줘? 수호 아까 개피한데 완전?
안 될 것 같아. 아, 잡았다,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또 잡았어.
돌아올 수 없나요?
나를 두고 가라.
살짝 밀린다. 밖으로 방생하는데? 근데 저거 연기 안 될 텐데? 잡았네.
걔 랩통 개 잘해. 랩통 혼자 씨 원딜 두 명 보고 있다 씨. <laughs> 아이 잠깐 치상관데.
밀러컷.
야 밀론 뭐 죽었어. 랩통한테 죽었어. 걔 잡게 하는 거 봐. 아, 일 대일 해봐. 이거 어떻게 누가 이기나 궁금한데 이거. 야 레통아, 그저 그 이따구 쓸데없는 치지 말고 얘 때려봐 임마. 에이,
타워나 깨. 다 깨서.
다 다 깼네.
힐도 되고 힐도 되는.
야, 씨, 질량 뭐냐, 나. 오십, 오십 나왔는데?